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뭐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요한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는 누가복음에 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나 마가나 요한복음보다는 어렸을 때 그 모습은 그 어, 누가복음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은 그 요한의 아버지는 누구죠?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제사장이죠. 그다음 어머니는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이 두 이 부모님이 신앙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사가랴, 엘리사벳. 제사장이고 그다음에 부인이고, 그런데 신앙이 굉장히 좋은 분들입니다. 근데요, 이분들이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아이를 낳지 못하니까 아이를 갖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겠습니까? 자식 갖기 위해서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나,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입장이 되었을 때 아이를 갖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사가랴를 통해서 아이의 이름을 하나님이 지어주시는데 아이를 낳게 되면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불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요. 요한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하나님은 은혜스럽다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은 은혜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어머니에게 뭐 이거 이름을 쓰라고 합니다. 그때 그때 어머니도 요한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름을 요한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요한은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부터 어머니도 그랬지만 요한도요 성령을 받게 됩니다. 성령을 받아요. 그리고 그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성경 말씀에 광야에서 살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빈들에서 어느 정도 그 성장하고 나니까 빈들에서 지내게 됩니다. 광야, 뭐 우리 알잖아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돌하고 모래하고 글쎄 뭐 먼지나 날릴 만한 흙인가 뭐 이런 것들이 뒤섞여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땅하고는 전혀 질이 다른 그런 땅이죠. 그래서 아무것도 풀도 제대로 자랄 수 없는 곳, 나무도 제대로 자랄 수 없는 곳. 그래서 광야에 가보면 어쩌다가 한 번씩 뜨문뜨문 한 요만한 씨띠나무 그거만 좀 자라 있고요. 나머지는 뭐 나무가 뭐고 아무것도 없는 것, 생물이 자랄 수 없는 것, 이곳이 바로 광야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광야에는 사람들이 가기를 싫어하고요. 물론 뭐 광야에서 살아가는 지금도 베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광야에서 살아가기를 싫어하고요. 거기는 어떤 면에서 보면 외로운 곳이고 거기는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 광야에 가서 세례 요한이 외치게 됩니다. 예수님을 증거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게 됩니다. 천국이 가까웠다는 말은 뭐예요? 천국이 이제 곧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천국이 임하게 된다. 이 말은 실제적으로 내가 천국에 들어간다거나 또 아니면 천국이 나를 위한 나에게 내려온다거나 그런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천국이 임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천국의 삶을 살게 하는 그분, 나를 천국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는 그분 누구예요? 예수님이 곧 임하시게 된다. 그런 얘기죠. 물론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육 개월 뒤에 태어나시게 되죠. 그러니까 아마 지금도, 지금 이 정도 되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가서 외칠 정도가 되면 예수님도 어느 정도 많이 성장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예수님은 세상 속에 나타나지 않고요, 그냥 집에서 목수 일만 하고 계실 때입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곧 천국이 임한다. 천국을 가게 만들어 주시는 분, 천국, 천국의 삶을 살게 해주시는 그분, 그분이 곧 임하게 될 것이다. 임하게 될 것이다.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외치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곧 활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천국 복음을 전하실 것이다. 천국의 맛을 우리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말씀을 듣게 되고 병을 치유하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맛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이다. 외치게 됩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천국이 곧 가까웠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요, 이렇게 예수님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제 공적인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지금 따라가고 있고요. 요한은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요단강으로 데리고 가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이렇게 부르게 되죠. 세례를 베푸는 요한이라 그래서 세례 요한 그래요. 세례를 베풀면서도 요한은 계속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십일 절에요. 나는 너에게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이렇게 요한은요, 예수님의 나타나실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계속 증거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불렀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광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 그랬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다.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선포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예수님이 나타나시게 되면 그때 그분이 누군가를 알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일을 세례 요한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 당시에 증거한다는 것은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 뭐 우리가 어디 가서 뭐 얘기해도 예수님 얘기해도 괜찮고 예수님을 증거해도 괜찮고 예수님 자랑해도 괜찮고 이러지만은 이 당시에는요, 굉장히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한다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알린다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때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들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나사렛 촌에서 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나사렛 촌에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목수 일을 하는 목수입니다. 삼십 세 정도 된 청년입니다. 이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예수님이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우리의 구원자다, 예수님은 능력이 많은 분이다, 주님이다, 이렇게 부른다. 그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아니, 저 나사렛의 저 목수가 무슨 메시아야? 아, 저 목수가 무슨 메시아야? 아니, 예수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아니, 무슨 우리의 구원자야? 세례 요한을 오히려 이상하게 볼 것입니다. 그렇게 외치는 세례 요한을 오히려 이상하게 볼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요, 계속 광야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가면서 열심히 외칩니다. 구원자가 곧 올 것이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회개하라 선포를 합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외칩니다. 불편함이 있지만 참아가면서 열심히 외칩니다. 위험한 상황이지만 언제 어떤 일을 만날지 모르지만 열심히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런 세례 요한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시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하나님이 요한을 사랑하십니다. 요한을 보실 때마다 하나님이 기쁘세요. 그래서 요한을 하나님은요, 도와주고 싶으세요. 요한과 함께 하십니다. 요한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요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싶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로 하여금 요한을 위대한 선지자로 생각하도록 만들고요, 세례 요한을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도록 만들고요, 세례 요한에게 많은 제자들이 따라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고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보세요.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찾아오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자백하게 되고요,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됩니다. 요한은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요, 이런 세례 요한이 사람들을 향하여 독설을 퍼부어요. 다른 말로 하면 욕하는 거죠. 독설을 퍼붓습니다. 칠 절을 보세요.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합니다. 세례 요한이 지금 누구를 향하여 독설을 퍼붓고 있죠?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 욕설을 퍼붓고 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우리로 말하면 야, 이 독사의 새끼야. 그런 거잖아, 이게. 얼마나 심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들이 지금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가요? 그래서 지금 세례 요한이 욕설을 퍼붓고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이 사람들 지금 뭐하러 온 사람이에요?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누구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라, 사두개인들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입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하고 서, 그 사두개인들은요, 세례 요한한테 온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쉽지 않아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유대 종교를 이끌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중에 몇 사람, 사두개인 중에 몇 사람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자신들의 종교의 껍데기를 벗겨놓고 그리고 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발걸음을 온 거예요. 쉽지 않은 발걸음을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이들을 향하여 세례 요한은 뭐라고 해요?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렇게 욕설을 퍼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독사라는 것이 좋은 의미로 사용했다고 하면 뭐 괜찮겠죠. 근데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이 좋은 의미인가요? 독사는 어떤 거예요? 사람을 물어서 죽이는 아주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거죠. 남을 해치는 자, 남에게 피해를 주는 자, 아주 나쁜 사람을 향하여 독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말은 뭐예요? 독사의 자식이라 라고 하는 말은 이 사람들을 향하여 엄청난 욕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이라고 욕설을 퍼붓는다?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이게. 더구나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유대교 지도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거 자기의 껍데기를 벗겨놓고 세례 요한에게 찾아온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그동안에. 이 세례 요한에게 올 때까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얼마나 망설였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욕설을 하다니, 여러분, 누가 세례를 받겠어요? 누가요? 아니, 내가 뭐 세례 안 받으면 그만이지 왜 나한테 욕을 해? 이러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소리를 듣는다고 하면, 야, 이 독사의 자식아, 이런 소리 듣는다고 하면 여러분도 세례 받겠어요? 그 사람한테? 받을 마음이 싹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욕을 할 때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 세례 요한을 짜, 따라오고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을 적에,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했을 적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고서는 어떤 생각을 갖겠어요? 아니, 그래도 당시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러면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들인데, 사람들에게도 우러러보는, 우러러보는 종교 지도자들인데, 이들을 향하여 이런 독설을 할 적에 주변 사람들이 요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겠어요? 아니, 요한이 왜 저러지? 저 사람들을 향하여 왜 저런 말을 하지? 혹시 뭐 밥을 잘 먹은, 먹은 거 아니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저러다가 죽임당할 수도 있는데, 저 사람들한테 안 좋은 일을 당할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생각도 갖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세례 요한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세례 요한이지만, 아무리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세례 요한이지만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런 독설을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세례 요한은 지금 이러고 있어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이 사람들을 향하여 왜 이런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인가? 이 사람들과 안 좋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아니면 얼마 전에 이 사람들하고 심하게 다투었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왜 이런 욕설을 하는 걸까? 이렇게 하는 데는 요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이유가 있으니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요한이 이들을 향하여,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을 향하여 왜 이런 말을 했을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세례를 받으러 왔는가를 세례 요한은 알고 있기 때문에요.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욕을 퍼붓는 이유는요, 그들이 세례 받으러 온 목적이 틀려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세례를 받으러 온 이유가 뭐예요? 회개를 하고 행실을 고치고 믿음의 생활을 내가 바로 해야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부터 예수님 신실하게 믿고 세례 요한이 외치는 그 예수님 믿고 내가 앞으로 세례받고 내가 정말 신앙생활 한번 바로 한번 해보겠다, 이런 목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이요? 계급장 하나 더 붙이려고 온 거예요. 계급장 하나 더 붙이려고요. 무슨 얘기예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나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았어. 나도 그 세례한테 요한에게 나도 세례받았다니까 이거 하나 더 내세우려고 쫓아오는 거예요. 저들 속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곳에 왔는지를 세례 요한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설을 퍼붓는 거예요. 너희는 세례보다 너의 자신의 모습 점검 좀 해봐라.
너희 자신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봐라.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도 다 세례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거의 다가 세례받으셨을 거예요. 대부분이 다 만약에 세례를 받지 못하셨다 할지라도 교회 생활, 믿음의 생활을 시작하신 분들입니다. 문제는 세례는 받았지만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제대로 살고 있느냐. 혹시 욕 들을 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욕할 만하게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세례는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철원제일교회 교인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욕 들을 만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거예요. 더군다나 주님이 나를 보실 적에 과연 어떻게 보실까? 주님이 나를 보실 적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보실까? 혹시 내가 껍데기 신자는 아니냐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죄악의 찌꺼기들을 주님이 보신다고 하면 어떻게 하다 지실까? 여러분, 그런 점에서 조용히 한번 자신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를 보실 적에 어떻게 보실까? 어떻게 보실까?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볼까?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이 마을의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볼 적에 어떻게, 어떤 눈으로 나를 볼까? 과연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과연 신앙인으로, 과연 세례받은 사람으로, 과연 목사로 볼까? 과연 장로로 볼까? 과연 나를 집사로 볼까? 과연 나를 권사로 볼까? 과연 나를 그렇게 봐줄까? 내가 교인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있는 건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세상 사람들 속에서 내가 지금 바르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지난주에 말씀 들었는데 지난주에 들은 말씀대로 이번 주간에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사라는, 장로라는, 권사라는, 집사라는, 교인이라고 하는 껍데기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 절에 보니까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면 찍혀서 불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느냐? 정말 내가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근데요, 다행히 주님이요, 아직은 찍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아직은 찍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기회예요. 늦지는 않았습니다. 아직은 기회입니다. 이런 주님의 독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는 거예요. 아직 찍히지 않았으니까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삶을 보여주면 됩니다.
삶을 보여주면 돼요. 내가 세례를 받았다고 하면 세례 받은 삶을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삶을 어떻게 해요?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죄 씻음 받았으니까, 세례 받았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죄 씻음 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으로 바꾸면 됩니다. 이제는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으로 나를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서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그 열매를 주님이 보신다고 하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을까? 글쎄요, 열매 없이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을 보여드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모습, 그죠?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모습, 내가 지난주에 들었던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세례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세례 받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았는가 받지 않았는가 이걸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가 이거를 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을 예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요, 예수님의 말씀을요 잘 따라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내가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이 삶을 보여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삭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삭이 뭐 우리 잘 아는 얘기인데요. 가나안 땅에 살 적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도저히 가나안 땅에서 자신의 식솔들과 가축을 키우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할까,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아버지 아브라함 때 아버지도 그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적이 있거든요. 아버지 아브라함도요. 그래서 이삭도 그래, 아버지처럼 나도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그래서 식솔들, 가축들을 다 챙겨가지고요, 저 애굽을 향해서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블레셋 땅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야기하시죠. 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땅에 살아라. 여기서 살라는 거예요. 너 여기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도 흉년의 땅이에요. 가나안과 붙어있는 땅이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그랄 땅도 흉년의 땅입니다. 잘못했다가는요, 가축들, 가족들, 심지어는 자기마저 다 죽을 수 있습니다. 굶어 죽을 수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애굽으로 내려가야 돼요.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으니까, 그죠? 저 아프리카 저쪽에서도 흘러내려오는 나일강이 있으니까 거기는 물이 마르지가 않거든요. 빨리 나일강이 있는 그곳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삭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 애굽으로 가지 말고 여기 머물러서 살아가라.
여기 머물러. 어떻게 살아가요? 그 흉년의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보따리 다 풀르고요, 그 그랄 땅에 머물게 됩니다. 가뭄의 땅이에요. 흉년의 땅이에요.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따라서 거기에 머뭅니다. 말씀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어떻게 돼 있죠? 우리가 성경 통해서 알잖아요. 가축들 다 죽었나요? 가족들 다 죽었나요? 이삭도 굶어 죽었나요? 아주 비참한 신사가 되었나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 흉년의 때에 우물을 팠더니 우물에서 물이 꼭 나오는 거예요. 물이 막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옆에 와서 우물을 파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판 우물에는 물이 안 나와요. 이삭이 판 물에만 우물이, 우물에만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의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럼 이삭은요, 양보하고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파요. 그럼 거기에 물이 또 나와요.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거기에 쫓아와서 우물을 파요. 이 사람들은 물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또 뺏어요. 그럼 또 빼앗기고, 그 포기하고 또 딴 데 가서 우물을 또 팝니다. 그래요. 이삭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물을 파기만 하면 물이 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흉년의 해, 가뭄의 해, 그 농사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농사가 얼마나 잘 되었는지 몇 배가를 거두었다고요? 백 배, 그죠? 백 배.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보다 뭐 많아야 열 배 이렇게 거뒀다면 뭐 이해가 가지만, 아니 백 배를 거뒀다는 거예요. 백 배를. 백 배를요. 하나님이 이런 엄청난 복을 주시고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세례 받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점검해 보세요. 내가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가? 말씀이라고 하면 어떤 말씀들이 철저하게 내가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게 합당한 말씀은 듣고 그 말씀대로는 순종하지만 내가 손해가 될 만한 말씀, 내가 힘이 들 만한 말씀, 내게 어려움이 올 만한 말씀은 내가 혹시 버리고 그거는 내 생각대로 나 편한 대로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말씀을 해주시든지 간에 내가 손해가 되는 말씀이라도, 내가 수고해야 되는 말씀이라도, 내가 고통스러워야 되는 말씀이라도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시는 삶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 따라 살아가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고쳐야 되거든요.
말씀 따라 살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고쳐야 돼요. 잘못된 습관이 있다고 하면, 말씀과 어긋나는 습관이 있다고 하면 그거 청산해야 됩니다. 청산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따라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 말씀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의 모습을 예수님께 보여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정말 기쁘게 해드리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